신세계그룹이 국제 테마파크 개발 사업에 참여합니다. 그룹의 역량을 총동원해 국내외 고객들이 찾는 세상에 없던 테마파크를 선보인다는 포부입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디즈니랜드와 함께 세계 양대 테마파크로 불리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매년 칠천만 명 이상이 이곳을 찾습니다. 신세계그룹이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은 국제 테마파크를 선보이겠다며 개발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송산그린시티 약 백이십칠만 평 규모의 글로벌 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해 신세계 프라퍼티 컨소시엄은 사조 오천억 원가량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아이피와 한류 문화 공간을 품은 테마파크를 열고 호텔, 쇼핑, 레저 기능이 집약된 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송산그린시티 부지에 다양하고 좀 독창적인 컨셉트를 적용해서 국내 관광객들이 꼭 방문하고 싶어하던 뭐 세상에 없던 테마파크를 선보일 계획이고요. 또 이 송산그린시티 개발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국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송산그린시티 국제테마파크 사업은 이천칠 년 처음 시작됐지만 토지 공급 가격을 두고 수자원공사와 컨소시엄사 간 이견을 좁히지 못해 여러 차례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십 년간 제자리 걸음이었던 국제 테마파크 사업에 신세계가 단독으로 참여하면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는데 엊그제 이제 설명회 가서 이렇게 들으니까 나름 또 괜찮게 구상을 많이 했더라고요. 신세계 의지를 갖고 신세계에서 들어오는 행정 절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시에서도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그 지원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주민들하고 이제 그 이해 문제 뭐 그 부분들을 많이 그 시에서도 계속 이제 지원을 해.
한편 신세계 프라퍼티 컨소시엄은 이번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후 각종 인허가가 마무리되면 부지 조성공사 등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